자 시작하자마자 중앙으로 통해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여기서 다시 오른쪽으로 가시고. 초대장을 입수 노래가 왜 끊기냐? 자 여기서 초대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초대장을 보여드리고 아니 쟤는 왜 검사 안하냐? 대머리면 일단 의심부터 하고 본다니까 이 자식들 무기 버려주시고 잠깐만요. 음. 몸수색을 받습니다. 그렇지. 아, 머리에 어쟤또 아, 그냥 가잖아 야. 몸수색 쟤나안 하고. 아무리 바코드가 찍혀 있다지만 g o o 이쪽엔 별로 관심이 없어야 돼. 제가 딱고개를 돌리는 이시점 대압을 해주시고 자 여기서 가위를 집어듭니다 그리고, 동전을 하나 주워주세요. 그리고 때를 기다립니다. 자, 다들 처음 보시기는 거겠지만, 이렇게 따라하시면 돼요. 문을 열어보시고, 딱 자리가 잡혔을 때, 구석으로 동전을 던집니다. 그리고 가위를 꺼내고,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서, 이 친구를 제압하고, 빨리! 그리고 전화하죠. 어, 아무런 경고도 뜨지 않았어요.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죠. 로 다시 당당하게 나갑니다. 오케이. Okay. Please enjoy the show, sir. 자, 나가시고 중간에 건좀 회수해 주시고요. 물론 회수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변수가 so, about... so, 좀 a 많아요. 여선 걸어줍니다. 이 친구 여기서 뛰면은 뒤돌아볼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곤란하니까 안에 들어오시고 들어오셔서 문 열고 문 열고 던져야 돼요. 문 열고 이쪽에다가 동전을 튕깁니다. 숨죠. Yeah, okay. 그리고 제압. 휴! 제압까지 끝내줬으면 이제 난관이 이제 난관이 없어요. 네, 저 친구가 뒤돌 때 여기서 제압해주시고 얘도 제압해줍니다. 자, 이게 시간이 아깝다고 막 뛰어서 갈 수도 있는데 뛰면은 그 사람이 무슨 소리지 하고 뒤돌아보기 때문에 무조건, 무조건 걸어서 가야 돼요. 동전은 이제 필요 없습니다. 동전 버려요. 이제 동전 필요 없습니다. 자, 넣고. 여기서 쥐약을 챙겨서 여기다가 넣습니다. 자, 이제 빅터 일행이 저기 있죠? 곧 이쪽으로 올 건데. 안녕하세요. 이쪽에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빠르게 안에 들어가 주세요. 자, 여기서 좀 이따가 빅터와 그의 경비원이 올 겁니다. 경원이 오는데, 음. 경원이 저 과제를 하나 먹어요. 그래서 배가 아파서 화장실에 들어갑니다. 화장실에 들어갈 때를 놓쳐서 빅터를 암살하면 안 됩니다. 그럼 귀신같이 경원이 알아차고, 알아채고, 빅터를 구하러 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무조건 경비병, 아, 경비원 먼저. 경호원 먼저, 경호원 먼저 처리를 해야 됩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가장 가까운 화장실로 가서 토를 합니다. 안에 넣어주시고, 총도 챙겨주시고, 자, 빅터를 여기 숨었다가 처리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 빨리 처리할 수 없으니까 차라리 여기서 기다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저기서 숨어있다가 뒤따라가서 처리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쪽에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차칫하다가볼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문 뒤에서 딱 대기할 수도 있어요. 문 뒤에서 대기하면 모릅니다. 더군다나 같은 이런 복장이라면 빅터는 저를 의심하지 않아요. 경호원 복장이 아닌 이상 빅터는 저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이런 식으로 주의하면서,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나가세요. 음. 상관없죠. 이쪽으로 나가면, 이쪽으로 나가면 아주 편해요. 자 이렇게 해서 파리 사일런트 어쌔신 슈트올리 미션 성공했습니다